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을 나눠주고 갔어요. 딸은 떠났지만 어디선가 살아서 숨을 쉬고 있겠죠. 안녕하세요. 이한분TV입니다. 마지막에 아낌없이 주고 간 딸. 내가 생각하는 아름다운 마무리는 어떤 것일까? 인간은 누구나 생로병사를 피할 수 없으며 이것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며 마지막 가는 길에 아낌없이 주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저도 나이가 70세를 바라보고 있노라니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삶과 죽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70세가 되면 사전연명의료의향서와 장기 기증 계획을 세웠는데 어떤 계기가 있어서 바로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기 기증을 바로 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가족공원에서 산책을 하는데 잔디장에 앉아서 애간장이 끊어지듯이 우는 여인을 바라보면서 아마 저 여인은 시부모? 친정부모? 남편? 그것도 아닐 것이다. 저 울음소리는 애간장이 녹아내리는 것이 분명 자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잖아요. 부모는 땅에 묻고 자녀는 가슴에 묻는다는 말이 있어요. 2시간의 산책을 하고 내려오는데 아직도 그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주변을 배회를 하다가 그 여인도 작별 인사를 하네요. 사랑하는 딸, 내일 다시 올게. 엄마가 보고 싶어도 참고 있어. 그곳은 아픔과 고통도 없지? 그래서 안심이 된다. 엄마는 아직도 너를 보내지 못하고 가슴에 묻고 있으니 너 없는 세상을 도저히 살 수가 없다. 너를 따라서 가고 싶지만 동생들이 있어서 따라가지를 못하고 너 혼자 보내서 정말 미안하다. 이제는 가봐야 될 것 같아. 동생들이 올 시간이야. 저는 여인의 뒤를 따라가다가 그 분이 손수건을 떨어뜨렸어요. 그 손수건을 집어서 보니 눈물로 흠뻑 젖은 손수건. 여기 손수건이 떨어졌어요. 고맙습니다. 따님 산소를 다녀가시는가 봐요. 네, 걸어가면서 딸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딸은 선천적으로 신장이 안 좋게 태어났어요. 병원을 안방 드나듯이 지내다가 25살에 신장 이식을 신청을 했는데 상대방과 신장이 맞지가 않아서 기다리고 있다가 병이 악화가 되어서 32살에 세상을 떠났어요.
부모로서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가. 32살의 딸을 땅속에 묻어야 하는데 묻지를 못하고 가슴에 묻고 사니 가슴이 찢어질 듯이 너무나 아파요. 신장 기증을 기다리다가 세상에 태어나서 제대로 꽃도 활짝 피우지를 못하고 시들시들하다 32살에 흔적도 없이 딸은 사라졌습니다. 딸도 마지막 가는 길에 아낌없이 주는 딸이 되었습니다. 딸이 태어나서 잘한 일은 죽기 전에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을 나눠주고 갔어요. 딸은 떠났지만 어디선가 살아서 숨을 쉬고 있겠죠. 그리고 딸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바로 엄마도 장기 기증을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딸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장기 기증을 기다리다가 병이 악화가 되어 죽음을 기다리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누구든 닥쳐봐야 모든 것의 소중함을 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아, 그렇구나. 나도 바로 등록을 하자. 마음을 먹고 바로 신청을 했습니다. 2022년 11월 10일 장기 기증을 했습니다. 70세가 되면 장기 기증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마음이 갈 때 신청을 바로 했어요. 등록을 하고 나서 사후에 누군가에게 장기 기증이 기적이 되어서 누군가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것이라는 생각을 하니 나름대로 마음이 뿌듯하네요. 가족들은 환자가 뇌사에 빠져도 한가닥 희망을 갖고 온몸에 여기저기 주렁주렁 줄을 달고 있으면 무엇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엄밀히 따지면 국가와 개인적으로 특히 가족에게 많은 피해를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주변에서도 보면 장기 기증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지인분도 어머님이 뇌사 상태로 중환자실에 계실 때 가족들이 모여서 회의를 한 결과 온몸에 주렁주렁 줄을 매달고 이렇게 계실 바에야 장기 기증을 해서 애타게 기다리는 사람에게 아낌없이 도움을 주자고 해서 장기 기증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아무나 못하는 일인데 형제들이 모여서 좋은 일을 하신 거예요. 장기 기증은 아무나 못하는 것 같아요. 남편은 5년 전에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등록을 했는데 장기 기증은 싫다고 해서 저 혼자 했어요.
제 생각엔 사람의 구실을 하는 것도 건강할 때 하는 것이지, 뇌사 상태로 있으면 차라리 세상에 작은 희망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안겨주고 가는 것도 마지막으로 큰 일을 하고 떠나는 겁니다. 2022년 11월 17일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등록을 했습니다. 집 근처에 있는 종합병원에 가서 신청을 하고 한 달쯤 지나서 등록증이 우편으로 도착을 했어요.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을 할 수 있고, 임종 과정에 있는 환자에게 연명의료를 시행하지 않거나 중단할 수 있는 기준과 절차를 정립하여 삶을 존엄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이며, 마지막에 의사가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하면 자녀들과 결정을 해서 마지막 삶을 아름다운 죽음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특히 중환자실과 요양원에 누워 계시는 분들을 바라보면서 아름다운 죽음이란 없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하면 결론은 아름다운 죽음은 없습니다. 사람들이 오래 살다가 보니 가족 중에 중환자실 또는 요양병원에 10년에서 20년을 계시는 것을 지켜보면서 사람들의 삶의 인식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요즘 화두가 되는 것이 전문가들의 상담 또는 강의를 듣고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통해서 사람들이 가입을 많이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의 고통과 자녀들의 경제적 고통 등 많은 것을 고려해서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가는 길에 내가 심은 희망의 씨앗이 누군가에게 큰 희망과 기적이 되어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이미 신청을 하셨거나 또는 영상을 시청하시고 마음이 움직여서 신청을 하신다면 생애 마지막 가는 길에 제일 탁월한 선택을 하신 것에 힘찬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인간은 생로병사를 겪고 세상을 떠납니다. 마지막 가는 길, 죽음의 길에서 나는 어떤 죽음을 원할 것인가? 아낌없이 주고 가는 사람이 될 것인가? 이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장기 기증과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등록을 한 것도 세상을 떠나는 길에서 가장 고귀한 나눔이 생명 나눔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한분이는 등록증을 받는 순간 나의 마지막 가는 길에 가정과 사회 그리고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을 안겨주고 간다는 생각을 하니 마음이 흐뭇합니다. 누구에게나 다가오는 삶의 마지막 가는 길에 당신이 생각하는 아름다운 마무리는 어떤 모습인가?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